안녕하세요. 절세TV 김유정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부동산을 취득할 수 있는 권리인 분양권과 조합원 입주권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 두 가지 권리가 가지고 있는 성질이 비슷하다 보니 종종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분양권은 청약을 통해 당첨된 후 분양, 분양계약을 체결한 신축 아파트에 입주할 수 있는 권리인 반면에 조합원 입주권은 기존에 보유하고 있던 부동산이 재건축, 재개발 사업을 통해 조합원이 되어서 이 조합원이 신축 아파트에 입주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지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분양권과 조합원 입주권은 신축 아파트에 입주할 수 있는 권리를 가졌다는 큰 공통점이 있지만 세법상 여러 가지 차이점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부터 바뀌는 세법에 따라 이제는 보유하고 있는 분양권도 주택수에 포함될 예정입니다. 기존에 보유하고 있던 분양권까지 포함해 모든 분양권이 주택수에 포함되는 것은 아니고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이후에 취득하는 분양권부터 주택수에 포함됩니다. 두 번째 차이점은 취득 시 납부하는 취득세인데요. 분양권을 취득하는 경우 취득세 과세 대상인 부동산을 취득하는 것이 아니라 부동산을 취득할 수 있는 권리를 취득하신 것이기 때문에 취득세 납부 의무는 없고 추후에 주택이 완공된 다음에 주택에 대한 취득세를 납부하게 됩니다. 반면에 구주택을 보유하고 있지 않던 사람이 조합원 입주권을 승계하여 취득하는 경우 건물은 멸실되었다 하더라도 토지는 있기 때문에 토지분에 대한 취득세가 부과됩니다. 그리고 추후에 건물이 완공되고 보존 등기 시에 건물 신축분에 대한 취득세를 추가로 납부해야 합니다. 또 다른 차이점은 양도했을 때 적용되는 양도소득 세율인데요. 조합원 입주권의 경우 주택을 처분했을 때와 동일한 세율을 적용합니다. 일 년 미만 단기 보유한 입주권의 경우에는 양도차익의 칠십 퍼센트, 이 년 미만 보유한 경우에는 육십 퍼센트, 이 년 이상을 보유한 경우 기본세율을 적용합니다. 만약 다주택자가 단기 보유한 입주권을 처분하게 된다면 기본세율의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중과한 세율로 계산한 세금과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단기 보유 세율로 계산한 세금 중에 큰 금액으로 세금을 납부하게 됩니다.
분양권은 언제 팔든 높은 단일세율을 적용하는데요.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일 년 미만 보유한 분양권의 경우에는 칠십 퍼센트, 일 년 이상 보유한 분양권은 육십 퍼센트가 적용됩니다. 이천이십일 년부터 양도소득세율, 주택수의 계산, 일 주택의 보유기간 기산 등 세법의 주요 내용이 바뀌는 것이 참 많이 있습니다. 세법은 모든 상황마다 달리 적용될 수 있기 때문에 절세를 위해서는 반드시 절세 전문 세무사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